예, 안녕하세요. 예, 동물과 관련된 부스 오십팔 강. 이번 시간에는 양양입니다. 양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요즘 양고기 많이 먹죠. 옛날에는 양고기 잘 안 먹다가 양고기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모양이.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재밌는 거는 어, 이번 양양자는 슬라이드가 좀 많아요. 그래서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그 슬라이드가 많지만 그래도 빨리 양양인데요. 앞에는 요렇게 돼 있죠. 표현이. 근데 요, 요 말하자면 다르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다릅니다. 예. 여기에서 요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두 개로 나눠서 할게요. 동물, 가축, 짐승에는 뿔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양에 관련된 것도 말하자면은 어, 뿔과 관련된 거예요. 위에는 뿔이고 밑에는 몸통입니다. 그래서 뿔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양뿔과예요. 양양이라는 부수인데 양뿔과라는 부수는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양뿔과가 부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뿔과는 양뿔이에요. 과인데 양의 뿔이다. 그래서 요렇게 쓴 거예요. 요거만 떼어낸 겁니다. 예, 지금은 없어요. 그래서 양뿔과에서 양각야, 양의 뿌리이다. 예, 예, 양의 뿌리입니다. 그래서 양의 뿌리를 이제 있으니까 넘어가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양의 뿌리하고 관련된 자가 이런 글자가 있어요. 말린 고기 석자예요. 근데 이거를 쓰면은 지금 전혀 연상이 안 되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날일자입니다. 예? 근데 이, 말하자면 이 글자가 양뿔과예요. 이렇게. 예? 먹고 남은 고기를 햇볕에 말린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이게 육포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말하자면은 어, 뿔만 해갖고 말린 고기 석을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이 글자를 찾으려면 나리를 더한 거죠. 그래서 건육야. 건은 하늘 건자지요. 하늘에 말렸다. 그건데 잔육, 남아있는 고기를 일, 이희지. 그게 뭐냐면 태양으로 말린다는 거죠. 햇볕에 말리면은 금방 말하자면은 뭐라 그래요? 햇볕에 말리면은 저장을 잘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양뿔, 양고기를 그렇게 말려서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조동이, 이 말은 뭐냐? 여기 위에 설명을 안 했는데요. 조자와 같은 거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게 도마조자거든요. 그러니까, 어, 고기조자예요. 이게. 나중에 찾아보시면. 예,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거니까 동의 같은 뜻이다. 예.
자, 이게 이제 양뿔 가고요. 또 하나가 있어요. 아까 거기다가 말린 고기 석에다가 마음심을 더한 거예요. 왼쪽에다가. 이럴 때는 마음신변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공통적인 거는 양뿔가였다는 거죠. 시작이. 그래서 마음속으로 애석하게 생기는 거예요. 통야. 그래서 석별의 정 그런 말 쓰죠. 그러니까 또 애석하다 할 때, 그죠? 그러니까 어, 고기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어, 그리워할 때, 예, 그러니까 먹는 거하고가 많이 관련이 되죠. 왜냐하면 지금 어, 우리가 느끼는 그런 생존의 위협은 어, 다른 케이스가 더 많죠. 생존하기 위해서. 근데 옛날 분들은 먹는 게 생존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다 보니까. 그래서 양뿔과에 관련된 거를 세 개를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양양을 넘어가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양양이에요. 양양은 상서롭다라고 느낀 거예요. 근데 이건 동서양 같이 한 거예요. 원래 양이라는 동물은 겉으로는, 겉으로는 온순한데 그 속으로는 아주 성질이 고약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어, 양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죠. 잘 따라오게 한다는 거. 근데 상서롭다는 거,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양의 뿔과 네 다리와 꼬리의 상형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면 양의 뿔이라고 그랬죠? 예? 네. 여기 보면 양의 뿔이에요. 양뿔과. 그럼 네 다리는 어디예요? 몸통이 있어야겠죠. 몸통이 있는데 네 다리잖아요. 그 다음에 요게 뭐예요? 꼬리죠. 그러니까 요게 꼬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양쪽으로 뻗쳐 나오는 거는 네 다리죠. 그러면은 뿔이 달린 양. 그래서 상야. 그러니까 양은 상스럽게 한 것 같아요. 왜냐면 먹을거리도 주고 이러는 거니까. 그래서 상, 상 모양은 사족 미지형. 네 다리가 있고 꼬리가 있다. 이렇게 써놓은 게 설문해자인 거예요. 이 글자에 대한 설명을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설명인데 실제적으로 글자를 보더라도 어떻게 연상이 되죠? 이게 이제 어, 한자의 전형적인 연상이 되는 거예요. 상형 글자는 말하자면 모양을 보고 그 모양을 그려놓고 말하자면 만든 거니까. 그러니까 양 하면은 어, 저는 그렇게 보여요. 양양자 쓸 때면은 어, 뿌리가 있고 몸통이 있고 <laughs> 나, 내 다리가 있고 꼬리가 있구나. 예? 그러면 양양을 쓰는 그런 글자들이 많죠. 그러니까 양양이 들어간 글자, 그러면 이게 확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글자 중에 면양이라는 글자가 있고요. 양양은 이제 시간이 좀 많아갖고 슬라이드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생선선자예요.
어, 이 생선정자는 매우 중요한 글자입니다. 이거는 저만 중요한 게 아니라 역사학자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글자예요. 오히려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이 글자를 보고 연구할 수, 연구를 해주셔야 될지도 몰라요. 자, 생선성자는 물고기어를 더하여, 이때는 양양에다가 물고기를 더한 겁니다. 아직 물고기는 안 배웠거든요. 이게 요런 모양은 머리라고 그랬죠. 우리가 뿔각자 할 때, 예, 생선의 몸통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꼬리입니다. 고기어를 만드는데 아직 안 배웠어요. 근데 이건 재밌는 게 물고기이며 중요한 거는 맥국에서 나온다예요. 예, 이게 써 있는 거예요. 우리가 쓴 게 아니라 설문에. 그러니까 선어야예요. 근데 출맥국이에요. 맥이라는 나라가 나오거든요, 역사에서. 그러니까 맥국과 관련되는 거예요, 선어가. 그러면은 생선과 생선과 뭐라 그래요? 고기를 먹었죠. 근데 이 단어를 쓰는 글자가 뭐냐면은 우리는 조선이라는 글자를 씁니다. 예. 조선이라는 글자, 최소한 지금은 아니지만 한자에 남아서 한자를 쓰는 거는 그 지형이나 그 사회나 그 국가의 특성을 나타내 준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선, 생선 선자를 쓰면은 바다 아니면은 큰 강이 있는 곳이겠죠. 생선이 나와야 되죠. 생선이 나오는데 그게 어디서 나온자? 선어라는 게 맥국에서 나온다고요. 네, 맥국이라는 거는 북방에 있는 한 민족이에요. 예맥족이라고 하기도 하죠. 근데 그거는 조금 다르긴, 다른 글자인데 이거는 앞으로 말하자면은 연구의 대상이 될 수 있죠. 네, 문자가 기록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조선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쓰죠. 아침조를 쓰죠. 근데 재밌는 거는 어, 지금 시간은 아니지만 조자가 아침에, 아침에, 아침 단자에 해 뜨는 겁니다. 풀나죠? 여기 아침 단이죠? 이게 기운이 올라가는 거예요. 기운이 올라가는데 언제? 아침에 해가 떠서 기운이 올라가면 풀이 나는 거죠. 싹이 나는 거예요. 그럴 때 배를 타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육달월이라고 배우셨죠? 아직 저는 육달월이 아니라 어, 배주인 거예요. 예? 배주. 그러니까 육달월에는 고기 육자와 달월 할 때 달자도 있지만 배주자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조에는 이게 육달월이 아니라 배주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해가 뜨면 배를 타고 나가요. 그런데 말하자면 생선과 같은 고기를 잡죠. 그게 조선이라는 나라예요. 근데 이게 조선인데 조선은 원래 시작한 게 아니라 원래 우리나라에 어떤 나라가 있었냐면 고조선이 있었죠. 그러니까 옛날에 있던 조선이라는 나라는 물고기도 잡은 거죠.
이런 걸 유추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맥국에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거나 아니면 역사나 아니면 또 문자를 더 연구하시는 분들은 연구에 가치가 있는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설문해자에 써 있으니까요. 자, 넘어가서요. 기를 양이 있습니다. 이게 양양대 밑에는 밥식이에요. 기를 내면은 뭘 줘야 된다? 밥을 줘야 된다. 예, 아직은 안 배웠지만 이게 이제 삼합집이라는 거예요. 집이에요. 하늘은 동그랗고 땅은 네모나다. 사람은 집에서 산다. 어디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삼합집이에요. 그 삼합하면 홍어 삼합만 생각하는데 삼합하면은 세 가가 결합하기 때문에 집을 뜻하는 거예요. 예, 이게 지금은 쓰지 않아요. 부수가. 예, 이거는 하늘, 이거는 땅, 사람은 삼각형이에요. 이게 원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공양야. 그래서 기르다는 거는 양노, 수양하다, 양육하다 이렇게 확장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과 관련돼 있는 건 먹을 식자를 넣어서 기를 양을 썼다는 거는 어, 양도 많이 활성화된 사회에 만들어낸 글자라고 볼 수 있죠. 맨 처음에는 이제 개견자를 쓰다가, 자, 넘어가서요. 이제 오늘도 동몽, 오늘도 일일 유아 해서 한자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 여기까지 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